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월 첫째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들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듣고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직한 자는 땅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정직을 행하는 자들로 2월 한 달 살아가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가장 복 있는 자들로 세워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게 하시며 온 마음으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들은 대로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4장 찬송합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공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는가, 그리고 실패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다 실패하였는가를 성경에 기록해 놓으시고, 잘된 사람만 기록해 놓으신 게 아니고 실패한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그렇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자들이 그 실패의 자리를 디딤돌 삼아서 디딤돌로 딛고 일어서는 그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시죠. 세상에 나가보면 돈 많은 사람들은 대우를 받습니다. 실패한 사람들은 사람 취급에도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저께 어떤 분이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가 철저하게 망했는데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밥값도 없는데 예전에 3,000원을 식대를 자는 비용을 내라고 그래서 한 푼도 없는데 그때부터 그 사람을 유령 취급을 하더랍니다. 그 아픈 소리를 들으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그런 곳을 가봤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렵고 힘든 사람을 안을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면 그 사람은 그 사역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그 기도원은 다시는 안 가겠다 이래요. 그럼 벌써 땅에서 매인 거죠. 왜냐하면 내 입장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요새 3,000원짜리 밥값도 없고 그냥 먹여줄 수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해 하나가 뭘 만드냐면 땅에서 매는 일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베드로가 형제가 잘못하면 7번 용서해주면 됩니까? 라고 예수님 앞에 물어봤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너무 잘한다. 7번이나 참을 수 있는 그것이 대단해 라고 안 하시죠. 70번씩 7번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걸 누가 일일이 세고 합니까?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용서하지 못하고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보지 않으니까 다시는 안 간대. 거기서 누가 집회를 한다니까 다시는 안 간대. 거기는 가고 싶지 않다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그 많은 기간 동안 그 기도원을 원망했더라는 거예요. 그 원망의 자리에 있으면 안 되죠. 성공하려면 감사하는 자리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첫째가 감사해요. 제가 어렵고 힘이 드니까 이렇게 운영하기 위해서 이런 것조차도 선을 베풀지 못하는데 그 눈물로 기도하여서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닌데 이렇게 연약한 자들이, 아픈 자들이 이렇게 서름을 당하는 이것을 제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큰 그릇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 그릇으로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이것을 보게 하셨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회복이 되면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내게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큰 그릇으로 제 심령이 만들어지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였더라면 훈련이 훨씬 빨리 끝났겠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눈 앞에 것밖에 보지 못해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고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시죠. 말씀으로 네 길을 내가 인도할 거니까 내 말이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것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데 무엇으로 살아냅니까? 감정으로 살아내죠. 감정은 기복이 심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감정을 따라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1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그러면 말씀을 따라 살게 되면 평안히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그때부터 나를 가지고 널뛰듯이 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속아서 뒤에 배후의 역사는 영이 있는데 그 영을 지금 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전 같아서 제가 답을 다 알려줘요. 근데 답을 알려준다고 깨닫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 빨리 끝날 수 있는 그 광야의 길을 저것 때문에 매여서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성경을 많이 읽고 예배를 많이 드리고 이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계속 말씀하고 있고 마지막 그 요한계시록에 가서 일곱 교회 이렇게 네가 차지도 덥지도 않고 뜨뜻미지근한 교회일지라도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그러니까 영적인 귀가 열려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하나씩 푸는 거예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흔히 하는 건 뭐랍니까? 내 가족, 다른 사람을 비방하기 싫으니까 내 가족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특히 누구를 많이 원망해요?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해요. 그런데 그것은 아직 그 아담으로부터 흐르는 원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혈로 끊어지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 그것을 할 때마다 사망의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시편 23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지라도 하나님이 건져주신댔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요? 그냥 내 감정대로 살아요? 내가 화가 나면 내 마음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래서 아직도 복을 진작 받아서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 복 있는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예배를 드리다가 깨닫는 그 시간이 올 때 그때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빛의 속도로 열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들면 그때부터는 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데 빛의 속도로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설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에 이곳에 임재하고 계시느냐. 한 사람이면 어떻습니까? 그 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어요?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길에 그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사역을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100명이면 뭐 할 겁니까? 100명이 모이는 교회가 많죠. 그런데 나가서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목사님들이 하는 일을 보면 그 사람이 지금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 뭘로? 입술로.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죠. 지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 내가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살펴보라는 거예요. 또 어떤 교회 권사님이 화가 나니까 이 감정이 널뛰듯이 하면서 아주 온갖 욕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밖에 나가면 제가 뭐라고 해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저를 다 집사로 알아요. 자기는 권사고 자기는 옆에 있는 사람은 뭐 누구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럼 가만히 그들을 보고 있어요. 어느 순간에 하나 딱 터치가 되면 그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그러죠. 권사님, 오늘 집에 가서 야고보서를 읽어보십시오. 오늘 가서 야고보서를 읽어보시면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는 뭐라고 써 있을까요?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그 같은 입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형제를 뭐예요? 저주하죠. 찬송과 저주가 한 입에서 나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알고 교회를 다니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가 돼서 말씀으로 우리가 절제할 수 있는 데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절제하는 그 마지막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절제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곧 그 하는 말로 온 몸을 굴레 씌워서 내 온 몸을 더럽히게 만드는 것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권사님이래요. 옛날 같았으면 대놓고 엄청 뭐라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한다고 고쳐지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려주고 기도해줘요. 그 다음날 또 만났어요. 그 다음부터 이 말을 안 해요. 그럼 뭔가 깨달았다는 거죠. 남들에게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성질이 더러웠어요. 내 감정대로 다 퍼부었어요. 예수 믿고 권사라고 딱 선포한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누가 욕을 먹습니까? 하나님이 욕을 먹어요. 그러니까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씩 하나씩 한 가지씩 제가 기도하면서 눈으로 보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등을 안아주면서 기도해요. 제가 제 나름대로 사역을 이렇게 풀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좋아지고 변화되어지고 예수 믿는 자가 돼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살면 안 됩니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 언젠가는 들을 때가 오겠죠. 언젠가는 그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일에 선하게 제가 쓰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권사님이고 집사님이고 목사님이면 뭐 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언어의 절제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욕먹는 게 아니에요. 그 교회 다니는 누구는 권사라든가 집사라든가 하나님의 교회를 전도의 문을 막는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직분을 맡지 말지. 저는 이제 성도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성도가 제일 좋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해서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욕할 수 있어요. 다 욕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절제하는 능력을 내가 그것을 온 몸을 굴레 씌워서 더럽히지 않으려고 그걸 안 할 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훌륭한 거예요. 절제의 능력을 갖고 그것을 입으로 내뱉지 않기 때문에 훌륭한 거예요. 그것을 내뱉는 순간 다시 첫 번째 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한 걸음씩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아는 사람은 그 일을 다시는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공의 사람으로 성공하는 믿음으로 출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 순간 그렇게 불평이 나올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이렇게 참을 수 있는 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절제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자가 되면 그는 이제 성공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배 성공자가 되면 인생의 성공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하였던 것, 정직하게 사는 것. 정직하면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인가 신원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해야 되죠. 정직해야 돼요. 정직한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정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직하게 되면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선행과 나누는 삶을 살 수 있죠. 그러면 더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예전엔 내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 실패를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에요? 아니죠. 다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실패를 통해서 마음의 교만이 이제 겸손하게 마음이 겸손한 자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찾으시죠. 하나님의 성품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고 그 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처리해 나갈 때마다 내가 예수님짜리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지요. 나의 감사함을 나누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2026년도 2월 첫째 날에 첫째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공하는 2월 한 달을 보내서 감사하면서 정직하게 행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언어를 가장 예쁘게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을 그 언어로 초대해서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쁜 언어를 할 수 있는 자로 만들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 사람입니다 라고 그를 초대할 수 있죠. 예수님 앞으로. 그래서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들어오면 변하게 되어져 있어요. 들어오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안으셔서 그 말씀으로 바꿔주시니까 그 말씀 한 소절이 나를 가장 좋은 곳에다 세워주신다라는 거예요. 2월 한 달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 성공자가 됐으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는 우리 모두가 축복의 주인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축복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언어를, 사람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언어를 하나님이 감동하시도록 그 감동의 언어를 쏟아내는 언어의 마술이 아니라 정말 그것이 실천으로 삶으로 나타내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로 모두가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월 감사하며 성공하는 승리하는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가장 복 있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로잡으시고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 오고 싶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밀어야 올 수 있습니다. 성령에 사로잡혀 사는 자들이 모두 되어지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이 임재하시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평안히 든든히 서가는 자들이 모두 되어지도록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오늘도 말씀으로 준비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자들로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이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여기에 모인 자들을 기억하시고 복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마음껏 전달해주고 나눠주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넉넉히 감당하는 귀하고 복된 자들이 모두 되어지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